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근데 이거 마크를 들어오자마자 바로 말이 있네요. 말 찾아서 고기 구워 먹을까? 야, 말아 어디가? 말 얘 어디 갔냐? 니리야, 야, 얘 뭐 하는 거야? 말이 나 공격하진 않겠지? 얘는 뭐 하는 거야? 저 당나귀 녀석은? 돌검으로 죽여버릴까요? 말까요? 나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왜 캐냐? 먼저 나 집을 먼저 지어야 할 것 같은데. 상자도 있고. 일단 농장 하나 만들어 볼까요? 괭이가 필요하지? 그러면은 뭐야? 튕겼네요. 튕긴 게 아닌 것 같은데. 괭이. 나무괭이 만들어 볼까요? 나무괭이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? 아, 막대기 두 개가 필요하다고? 그럼 알겠어. 뭐, 어우씨, 얘는 자꾸 왜 클릭이 되는 거야? 응, 잠깐만. 침대는 양털들로 만드는 거죠? 어, 누구야? 어우씨, 누구야? 잠깐만. 돌검으로. 거미가 왜 이렇게 센 걸까요? 응? 얘 누구야? 무섭잖아. 어, 뭐야? 아이씨, 이 녀석. 밤이 되니까 물속에서도. 아, 진짜.
야, 죽기 살기로 싸워보자. 너 나랑 맞짱 뜨자, 그냥. 아, 안 되겠습니다. 처음부터 부자맵으로 한번 가져보. 아. 오, 맞군. 역시 상자만 있는 맵이었어. 맵도 아니지 뭐 이 정도면. 여기에 그 뭐냐? 아, 맞다. 크리에이티브에서 서바이벌로 바꿔야겠죠? 뭐 빼먹은 것 같은데. 아, 맞다. 잠시만요. 됐다. 여기에 좀비 알들과 모루, 검, 보호막, 그리고 인챈트인가? 그런 것도 있대요. 저도 만든 사람한테 들어봐가지고 정확히는 모르는데 여기서 하나하나 다 까보죠. 어? 잠깐만. 사슬 갑옷이야? 아, 이길 수 있으려나? 뭐 방어 같은 거가 좋은 거 나오면 되지. 뭐. 아, 잠깐만. 3개? 오씨, 이거 진짜 좋은데? 아닌가? 아, 진짜. 하나하나 찾아보기 진짜 힘드네. 아이고. 오케이. 뭐야. 하, 이거 설마 하나만 선택하라는 거야? 뭘 안 했지? 아, 진짜. 설마. 그럴 리가. 오케이. 아, 그리고 좀비. 그것도 있을 텐데. 좀비 알들. 64개나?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나 어떻게 나가? 내보내줘! 안 되겠어. 모두로 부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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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그냥 부셔 다. 이렇게 거침없이 부시는 이유는 막 부셔도 된댔거든요. 아, 참.
그래, 투구로 하자. 뭐야? 나 경험치 없어서 그런 거야? 그렇구나. 경험치 좀 모아야겠네. 누구로 경험치 모을까? 아, 맞아. 제가 농장을 하나 세워놨거든요. 그래. 농장까지 갈 필요도 없겠다. 뭐야, 말. 경험치 왜 안 주냐? 오케이, 좋네. 오케이. 경험치 아주 쉽게 얻었는데? 응, 뭐야. 대나무 몇 개 심어놨는데 이렇게나 많이 자랐어? 여기는 제 전용 농장인데, 어이쿠야. 부셔. 농장 있지? 다 부셔, 다 죽여. 아, 맞다. 여기에 제가 다이아를 넣어놨었는데 뭐 별거 없죠. 아, 근데 경험치가 그래도 안 되네요. 우리 아가들을 다 죽였는데도, 농장을 다 부셨는데도 안 되다니. 아, 저기 팬더리한데 경험치 많이 오는 애 없을까? 어떡하죠? 이것도 역시 편집. 됐다. 이거를 제가 다 모아놨으니까 경험치 이거를 다 먹어버리면 돼요. 하나를 제가 제 집에서 하나 꺼내왔습니다. 한 박스. 한 박스가 끝이지만요. 오케이. 다 모았으니까 이제 모두 설치해가지고 다시 작업 들어가자. 됐어. 이제 어디에다가 애들을 하지? 모루를 어디 경기장 하나를 만들어놔야겠다. 근데 좀비 64마리를 사슬 갑옷으로 잡으라니 이건 말도 안 되지.
팅. 아이고, 하나 만드는 거 진짜 힘드네요. 경기장 하나 만드는 거 이렇게 힘든 거였어? 아, 이상하게 하면 또 부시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. 모루가 너무 단단해가지고. 아이고야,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뭐야? <gasps> 모루 다 썼네? 어떡하지? 이거 부셔야 하나? 안 돼. 그렇다면 또 편집하겠습니다. 오케이. 다시 들어왔어. 이제 경기장에서 시작을 해야겠죠? 여기 있구나. 아, 맞다. 이거 내가 다 입어야 돼, 이걸. 어? 내가 이거 하나 장착했었나? 아, 그래서 아까 뭐 그런 거였나? 오케이. 나 멋있는데? 이렇게 보니까.
이제 밤이니까. 뭐야? 애들 왜 소환이 안 돼? 잠깐만. 으아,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문자도 오고 이거 난리 났는데요, 이거. 아, 저장이 됐나 보다. 그렇다면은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은 뭐나? 브롤스타즈다 이 말이지. 무슨 말이겠어. 브롤스타즈라는 말이겠지. 후후. 브롤스타즈. 나중에 외지어로나 로블록스도 할 거니까 이렇게 신경. 뭐야? 뭐지 이거? 잠깐만요. 야, 뭐야. 제 친구가 왔네요. 잠깐만요. 오케이. 아, 맞다. 잠깐만요. 아, 됐다, 됐다. 이제 뭐랄까요? 아, 해당 쇼다운 하자, 친구야. 아, 제 친구도 지금 유튜브를 찍는 사람이라서. 아, 오케이. 하면 되지, 뭐. 잠깐만, 태풍의 눈? 잠깐만. 아, 상자가 없네? 상자가 많이 없네, 진짜. 제 친구 유튜버 누누누누가 다 까줄 거니까. 어우씨, 뭐야. 내가 다 해줬는데 그걸 또 죽은 거야? 어? 응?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핑. 아, 이거 너무 안 좋은데요? <laughs> 하긴 처음부터 이건 무리였어. 타라 가볼까요? 아, 아니, 맞다, 맞다. 로사, 로사. 로사 오랜만에 한번 가보죠.
초집중 해봅니다, 이번에 진짜. 아까의 진 팀을 이번에 이기는 걸로. 너가 막방은 너가 쳐라. 이 녀석아. 오케이. 응, 너 못 쳤어. 오케이. 포코 쟤는 뭐 하는 걸까요? 일로와, 파워규야. 너 나한테 사정거리 달 때까지 그냥 쫓아가면 그냥 끝나는 거거든? 옷이 뭐야? <gasps> 쟤 뭐야? 쟤 뭔데 쟤 왜 이렇게 세? 와, 11개? 에이, 1등 못했네. 아, 너무 아쉽다. 그러면은 바운티로 하죠. 응? 바운티 안 하나 해? 오케이. 어이구, 뭐야? 와, 틱. 어, 정말. 아, 여긴 페니가 대수인데. 괜찮아. 공 채웠으니까. 이제 됐어. 이제 우리의 시대가 온 것이야. 잠깐만요. 세팅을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얘는 뭐하니? 아, 맞다, 맞다. 잠깐만요.